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닥터 홍 선생입니다. 제가 근무하는 병원에서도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는 많은 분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개인적으로 가장 안타까운 분들은 정확한 진단으로 빨리 치료를 받으시면 금방 좋아질 수 있을 텐데 그렇지 못하고 오랜 기간 고생하다가 병원에 오시는 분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오십견 혹은 유착성 관절낭염을 제대로 치료받지 못해서 오랜 기간 동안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존경하고 통증 치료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최고의 위치에 있다라고 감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엄청난 분과 함께 오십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모시기 어렵습니다. 바로 소안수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닥터홍 선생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간단한 인사 말씀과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양에 개원하고 있는 정형외과 전문의 안수정형외과 원장 소안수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부족한 저를 찾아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저는 현재 의사를 대상으로 초음파, 프롤로 치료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대한근골격계 초음파학회에서 닥터홍 선생님과 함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닥터홍 선생님과 나누는 내용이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닥터홍 선생 채널에 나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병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에 어깨 통증, 그러니까 오십견이나 회전근개 파열 때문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오랜 기간 치료를 제대로 못 받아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선생님도 혹시 이런 경우를 많이 경험해 보셨나요?
네, 참 많죠. 치료에도 좀 낫다가 다시 아파지고 해서 치료를 포기하는 분들도 적지 않아 안타까운 경우도 많이 있죠. 이런 고약스러운 어깨 통증을 일으키는 병들은 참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병이 회전근개라는 어깨 힘줄 질환과 오십견이 있는데요. 오늘은 오십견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오십견이라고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정확하게 오십견이 어떤 질환인가요?
병원에서 오십견이라고 하는 진단을 해드리면 아, 내가 50이 넘은 지 언젠데? 또는 아직 50도 안 됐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오십견은 어깨 관절에서 뼈와 뼈를 연결해주는 인대, 그리고 관절을 싸고 있는 관절낭, 이러한 인대와 관절낭이 어깨 움직임에 따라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것이 소가죽처럼 뻣뻣하게 변해서 움직임이 잘 안 되는 것이죠. 짧게 다시 말씀드리면 어깨 관절이 굳어져서 움직임이 안 되고 그러면서 통증이 발생하는 병을 말하는데요. 공식적인 명칭은 동결견, 유착성피막염으로 불리는데 용어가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오십견이라고 부르죠. 따라서 오십견은 어느 나이에도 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전 영상에서 오십견에 대해서 다룬 적은 있거든요. 근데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과연 어깨가 아픈 이제 내 증상이 진짜로 오십견인지 아니면 다른 회전근개 파열이라든지 석회성 건염인지 이런 부분을 정말로 궁금해 하시거든요. 혹시 집에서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좋은 방법 같은 것들은 없을까요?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관절 운동이 한 방향만 아픈지 아니면 여러 방향에서 아픈지 살펴보는 겁니다. 자, 회전근개 질환은 옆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에서 주로 아픕니다. 자, 회전근개 중에서 대개 극상건이라고 하는 힘줄에 문제가 많기 때문에 옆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에서 아픈 것을 제외하고는 다른 동작들을 할 때 많이 아프지는 않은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견은 이 관절 자체가 굳어 있는 것이라 어깨를 옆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뿐만 아니라 뒤로 젖히는 동작, 뒤로 제끼는 동작, 이런 다양한 동작에서 아프게 됩니다. 자, 먼저 수건으로 팔 들어 올리기는 아픈 팔을 뒷짐을 지는 동작을 한 후에 다른 팔은 어깨 위에서 수건을 당기는 동작을 하는 겁니다. 자, 반대로 해봤을 때 팔이 올라가는 정도가 다르면 오십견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픈 쪽 팔을 아래쪽으로 해서 위쪽 반대쪽 손으로 위로 당겼을 때 그때 이쪽이 더 불편하면 오십견을 의심해 볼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자, 세 번째로는 천사 날개 테스트입니다. 자, 벽에 머리와 어깨, 등, 엉덩이를 모두 벽에다 붙인 상태에서 팔을 90도로 올린 다음에 뒤로 젖혔을 때 이 손등이 벽에 닿는지 여부를 살펴보는 것인데요. 여기에서도 차이가 있다면 오십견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가 테스트를 하실 때 잘 안 되긴 하지만 아픈 걸 참으면서 할 수는 있다면 회전근개 질환을, 아무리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경우에는 오십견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스스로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 두 가지를 집에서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을까요?
적지 않은 분들이 이 병원에서는 회전근개 염증이라고 하고 저 병원에서는 오십견이라고 하는데 병원마다 이야기가 다르다라고 얘기하면서 도대체 뭐가 맞는 것인가요? 묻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회전근개 질환이나 오십견의 초기에는 염증 상태로 인한 통증이 주 증상이기 때문에 통증의 양상으로는 구분하기가 쉽지 않고 의사분들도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사실은 진료를 볼 때 그냥 움직임만으로는 구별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십견을 진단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수동운동, 즉 의사가 환자의 어깨 움직임을 체크를 할 때 어깨 움직임이 끝까지 잘 가는지 아니면 움직임이 통증에 관계없이 잘 안 되는지를 평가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가진단법을 소개해 드렸지만 그것으로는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죠.
따라서 통증이 2, 3주 이상 지속되거나 자가진단법에서 어깨 움직임에 차이가 있다면 병원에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환자분들께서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오십견은 정말 잘 낫지 않는다는데 도대체 어떻게 치료해야 되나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치료를 하시는지요?
오십견은 통증이 서서히 진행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무심히 넘어가는 경우가 많고요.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는 정도의 통증이 오는 경우는 이미 진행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로 병원에 방문하기 때문에 치료가 쉽지 않은 거죠. 자, 오십견의 치료의 원칙은 관절 운동 회복입니다.
관절 운동 회복이요.
예, 정상적인 관절의 움직임으로 회복시켜주는 게 치료의 원칙입니다. 따라서 통증을 없애면 오십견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어깨 움직임이 좋아지면 통증이 해결되는 병입니다. 따라서 어깨 움직임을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스트레칭입니다. 하지만 통증 때문에 스트레칭만으로는 개선하기 어렵기 때문에 병원에서 스트레칭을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자, 먼저 관절강 내 주사가 있습니다. 자, 풍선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 안 부러지는 풍선을 한번 크게 부러지고 난 다음에 다시 바람을 빼고 풍선을 다시 불게 되면 잘 부러지는 원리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절강 내에 약을 넣어서 어깨를 부풀리게 한 다음에 굳어져 있는 어깨를 부드럽게 해주면 어깨 움직임이 더 쉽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충격파 치료가 있습니다. 이 충격파 치료도 도움이 되는데요. 관절이 오랫동안 굳어지게 되면 주변에 있는 근육과 인대도 다 굳어지기 때문에 충격파를 이용해서 굳어진 부위를 함께 치료하면 효과가 더 좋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도수치료도 도움이 되죠. 자, 혼자서 스트레칭을 할 수가 없을 만큼 진행이 되신 경우에는 이게 혼자서 치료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운동치료사의 도움을 받아서 어깨 움직임을 좋게 해서 나중에 혼자 스트레칭을 하실 수 있게 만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말씀해주신 주사나 충격파, 도수치료 이런 방법들은 모두 병원에 와야지만 사실 받을 수 있는 치료이기 때문에 결국 환자분들이 병원에서 받는 치료 말고 집에서 스스로 내가 더 빨리 좋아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선생님께서는 그럴 땐 어떤 방법들을 추천을 해주실까요?
그래서 6가지 운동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특히 스트레칭은 증상을 빨리 좋아지게 하여 치료 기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는 좋은 치료 방법입니다. 해보시면 하신 만큼 좋아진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동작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스트레칭의 원칙을 이야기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한 동작을 10번씩 반복하기. 그리고 두 번째는 아프지 않는 범위까지 천천히 올리고 나서 천천히 열을 세시는 게 운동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스트레칭 전후로 아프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하기. 이 원칙을 지키면서 앞으로 말씀드릴 6가지 운동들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운동은 누워서 팔 들어 올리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누워서 하셔도 되고 앉아서 해도 되고 서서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서서 하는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이 아픈 팔입니다. 그러면 아프지 않는 팔을 팔꿈치 위쪽에다가 손을 대서 팔을 쭉 들어 올려 주시는 겁니다. 올라갈 때까지 가서 아프시면 멈춰서 열 쉬시고 다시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이걸 응용해서 깍지를 껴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깍지를 낀 상태에서 아프지 않은 팔을 이용해서 반대쪽 아픈 팔을 들어 올려 주는 겁니다. 쭉 들어 올려서 아프다 싶으면 멈추고 여기서 열 쉬시고 여기서 다시 천천히 내리십니다. 두 번째 운동은 거미줄 운동입니다. 이렇게 벽을 보고 씁니다. 자, 손가락으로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픈 데까지 가셔서 여기서 멈추시고 여기서 열 쉬신 다음에 여기서 다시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이 동작을 10번을 반복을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운동입니다. 이것도 거미줄 운동인데요. 자, 이번에는 아픈 어깨가 있는 쪽을 벽에다가 대신 다음에 팔을 옆으로 댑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손가락을 이용해서 운동을 시켜주는데요. 옆으로 들어 올리는 겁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여기서 끝까지 올라가신 다음에 아프다 싶으면 여기서 멈춰서 열을 쉬시고 다시 천천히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이게 세 번째 운동입니다. 자, 네 번째 운동은 수건으로 팔 들어 올리기 운동입니다. 아까 자가 테스트에서 보여드렸던 동작인데요. 자, 아픈 팔입니다. 아픈 팔은 뒤로 돌린 다음에 안 아픈 팔을 수건을 잡으시고 반대쪽 팔을 잡으신 다음에 천천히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아프다 싶으면 여기서 멈춰서 열 쉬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아마도 이 동작이 가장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팔이 돌아가지도 않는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잡고만 있어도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아픈 팔을 잡으시고 처음에 팔이 돌아가지 않으시면 이렇게 잡고 반대쪽 팔을 이용해서 살짝만 당겨서 서서히 이렇게 지탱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는 문고리 잡고 돌리기 운동입니다. 문고리 잡기 이렇게 잡으시고 이제는 몸통을 돌리는 겁니다. 팔을 고정한 상태에서 몸을 90도로 돌리신 다음에 멈춰서 열 쉬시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는 운동입니다. 자, 여섯 번째 운동은 벽 밀기 운동입니다. 이렇게 벽이 만나는 부위에 한 팔과 한 팔을 대시고 몸을 밀어서 날개를 펴듯이 지그시 누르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갈 때까지 간 다음에 열 쉬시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오늘 선생님께서 오십견에 대해서 정말 좋은 내용과 그리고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도 잘 알려주셨는데요. 오십견으로 고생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 마지막으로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십견 치료의 최종 목표는 정상적인 어깨 움직임으로 회복시키는 것인데요. 대개 오십견이 어느 정도 치료가 되면 일상생활에 거의 지장이 없어서 스트레칭을 안 하시게 되는데, 그러시면 한 달 후쯤에 다시 아파집니다. 그러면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조기에 적절한 치료와 꾸준한 스트레칭으로 오십견으로 인한 지긋지긋한 어깨 통증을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안수 선생님과 함께 오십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영상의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